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쌤, 라이머 뉴스쌤 오늘 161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뉴스 보셨나요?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게 헌법재판소에서 내일 모레 23일 날 드디어 이제 검수완박 법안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판결이 되면 이것이 합헌이냐 위헌이냐가 결정이 되는데 관련된 자료를 좀 외신이랑 같이 검색을 해보니까요. 외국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세기의 판결이라고 이번에 얘기를 합니다. 자, 과연 검찰의 어떤 수사 권한을 박탈하는 것이 이것이 합헌이냐 위헌이냐 양측에서 치열하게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요. 오늘 내용은 그 관련된 그 법률 용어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법률 용어를 위주로 해서 같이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Constitutional Court가 헌법재판소거든요. Constitution이 헌법이라서 Constitutional Court가 그다음에 to부정사 쓰면 제목에서 미래죠. 판결하다. Sentence는 기본이 sentence 사람 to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23일 날 판단하는데 뭐에 대해서 하냐면 power dispute trial, 이것이 권한쟁의라고 지금 계속 이 권한쟁의가 나오죠. 내가 권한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내가 권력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서로 간에 dispute가 있거든요. 논쟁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재판을 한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power dispute trial에 대해서 23일 하는데 over 그것이 뭐에 되냐면 이게 검수완박이란 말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처음 나온 이야기라서 이 complete deprive가 박탈이죠. 그래서 complete deprivation of prosecution, 검찰의 권리, 무슨 권리냐면 수사할 수 있는 권리거든요. 예, 검찰의 수사권을 조정한다는 말로 이제 법률안은 되어 있죠. 근데 이게 말이 조정이지 완전히 박탈해 버린 거죠. 기소도 못하게 해버려서 모든 걸 경찰이 다 할 수 있게 그런 만들어 놓은 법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는 헌법재판소에서 있는데, 자, 한번 볼까요? The Constitutional Court's judgment, 판단, on, 뭐에 대한 판단. 아직 주어가 안 끝났죠. 그냥 가는 거예요. 주어에 대한, 자, 무슨 뭐에 대한 판단이냐? 과연 뭐뭐인지 아닌지. 그 whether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whether the National Assembly's handling of the bill, 소위 말해서 complete prosecution deprivation of the prosecution's rights to investigate가 검수완박이에요. 방금 설명드린 거. 예, 완벽한 검찰의 박탈, 뭐에 대한 박탈? 검찰이 갖고 있는 수사의 권한에 대한 이야기. 뭐 이렇게 표현하게 되겠습니다. 아주 이것 같은 건 처음 나온 표현이라서 이제 쓰면서 신문 기자들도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통일된 말은 없습니다. 이거에 대한 handling 하는 것이 whether 다음에 주어 동사니까 이게 비동사죠. 과연 이런 것이 was illegal, 이것이 불법이냐 아니냐 라는 것이 이게 진짜 동사죠. will soon be concluded. 조만간 결론이 나게 될 것이다. It has been 6 months. 6개월 정도가 쭉 지났다. Since 뭐 한 이후에 the revision was implemented on September.
예, 작년 10월 달에 된 이후에 이것이 전형적인 현재 완료 구조, since 다음에 과거 동사 쓰는 거. 이것이 implement가 구현이니까 이런 revision은 법률 개정입니다. 이번 개정이 구현된 이후에 6개월의 시간이 쭉 왔다 뜻입니다. 자, Constitutional Court가 announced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On the 20th, 그 20일 날 얘기하는 거죠. 20일 날. 이 강의 찍는 날이 20일입니다. 네. It will sentence 판단할 것이다. 자, 판단되면 잘 보세요. Justice Minister가 한동훈 장관, 그다음에 lawmaker 유향범, 그러니까 국회의원 유상범, and 전주혜, 유상범과 전주혜 의원. 이 사람들을 판단하는데 on the 23rd, 23일 날 하는데 이 사람들이 against 뭐에 대해서 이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냐? The National Assembly and the Chairman of the Legislation and Judiciary Committee 해놓고 respectively가 나와 있어요. Respectively는 각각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쪽은 세 명이에요. 여기 보시면 한동훈 장관, 그다음에 유상범 의원, 전주혜 의원 세 명이 respectively 각각이니까 누구에 대해서냐면 the chair 첫 번째는 국회에 대해서, 그다음에 두 번째는 chairman의 의장이죠. 이 Legislation and Judiciary Committee가 국회 법사위원회인데 그 당시에 국회 법사위원이, 그 당시에, 지금은 아니죠. 그 당시에 법사위원회 장에 대해서 소송을 걸었는데 그거에 대한 판단, 그것이 둘이 against 지금 분쟁을 하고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맞냐 안 맞냐를 하겠다라고 announce 했다는 뜻입니다. 예, 이 respectively는 이제 대칭 구조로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 the bill 이번 법안이 which was revised on April 29th and May 3rd last year 작년 4월 29일 그다음에 5월 3일 날 was revised 개정된 법안인데 이것이 led by 누구에 의해서 이끌어졌냐? Democratic Party of Korea 한국의 민주당에 의해서 이끌어졌던 그런 법안이 여기 컴마 보이죠? 요 컴마 컴마 삽입이니까 이런 법안이 시한다. Reducing the scope of the prosecution's direct investigation. 검찰의 직접적인 수사의 scope 범위를 reducing 하는 것을. 이게 영어 표현이 여기다 뭘 써야 좋을까요? 영어 표현 한번 생각해 볼래요? 예, 이럴 때는 이런 것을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영어 표현이. 그 요구가 영어로 뭐가 있습니까? Demand도 있지만 call for라는 말이 요구하다죠. 법이 단수니까 calls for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뭘 요구하고 있냐? 범위를 축소시킨다는 얘기인데 경찰의 직접적인 수사 from six major crime 하이픈 빼고 예, 여섯 개의 중대 수사에서 to two major crime 두 개로 축소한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러면 검찰이 갖고 있던 원래 여섯 개 중대 수사 사실 이것도 줄어든 거예요, 원래는요. 줄여가지고 여섯 개를 만들었는데 그 여섯 개에서 두 개로 더 줄이겠다는 뜻이죠. 첫 번째, public official 공직자 수사, election 선거, defense project 방위산업, major disaster 대형 참사, corruption 부패, 그다음에 경제 이런 쪽만 검찰이 해라라고 그나마 축소가 되는데 그거를 또 두 개로 더 축소하겠다는 뜻인데요. 수사 범위만 축소된 게 아니라 기소권까지도 박탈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건 위헌 소지가 좀 많다고 보통 얘기합니다.
The prosecution claims, 검찰이 주장하기를 that the Democratic Party, 민주당이 has procedural, 영의 procedure가 과정이니까 과정적인 결함이 있다. Such as 예를 들어 neutralize the agenda adjustment process at the National Assembly's Legislation and Judiciary Committee stage. 여기까지 해볼까요? Through 뭐뭘 통하니까 아까 얘기했죠. 이게 국회 법사위원회의 어젠다를 adjustment하는 process, 조정한다는 얘기죠. 조정하는 그런 프로세스에서 neutralize, 예를 들어서 이거 중립적인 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런 걸 중립하는 거에 대한 과정적인 결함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Through 뭘 통해서? 소위 말해서 so-called가 소위 말해서 그다음에 disguise가 변장이죠. defection이 탈출이니까 이게 바로 위장 탈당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 당시에 이 representatives, 그 당시 국회의원 민형배 의원이 민주당이었지만 무소속으로 탈당을 하면서 마치 수를 맞춘 것처럼 한 거. 이것이 완전히 꼼수, 이건 완벽한 위장 탈당이다라고 이제 검찰 측에서 주장하고 있고요. And blocking, ing, and랑 ing니까 이 and와 ing가 어디 걸릴까요? 예, 여기 걸리는 거죠. 이런 두 가지. 첫 번째는 중립화를 하는 것이 문제가 됐고, 그다음에 blocking, 뭔가를 막았다는 얘기죠. 뭘 막았나요? Unlimited debate process. 예, 무제한 토론 과정을 막았죠. By 뭘 통해서? Splitting the session. 회기 쪼개기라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필리버스터를 못하게 막았죠. 해도 이제 의미 없게 막아버렸죠. 어디에서? At the plenary session stage가. 자, plenary가 총합의란 뜻이기 때문에 이것이 메인 국회 이제 그 본회의를 얘기합니다. 임시회의가 아니라 plenary session이 본회의예요. 본회의에서 회기를 splitting, 쪼갬을 통해서 neutralizing, 그다음에 blocking 이 두 가지를 통해서 과정적인 어떤 위반이 있다라고 검찰 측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it is also argued that 또한 이렇게 주장되기를 that it contains 이 검수완박 법안은 뭘 포함하고 있다고 주장이 되고 있냐면 unconstitutional content 위헌적인 contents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that 이것이 violate 위반하고 있는 거다. 뭐를? The basic rights of the people 국민들의 기본권을 침해할 수 있다는 얘기죠. violate 침해할 수 있다. Such as 예를 들어서 a gap in the investigation function 요거는 그냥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수사 기능의 공백이 생긴다는 얘기죠. 아까 말한 것처럼 검찰이 수사를 직접 한 검찰은 기소를 못 한다고 또 해버려가지고 기껏 수사해놓고 경찰한테 넘겨야 돼서 만약에 글쎄 만약에 경찰이 나쁜 맘 맞고 나쁜 마음을 갖고 뭉개버리면 끝입니다. 그 자리에서. 검찰이 아무리 수사를 한다 하더라도 남아있는 두 개, 특히 경제범죄 같은 경우 뭐 그런 거 이게 문제가 있죠. 자, due to 뭐 때문에? The reduction of the scope of investigation 수사의 범위의 reduction 때문에 by prosecutors 검찰의 수사 범위 reduction인데요. 자, 이것이 by the Constitution 바로 뭐냐면 헌법에 의해서 보장된 검찰의 수사권의 scope를 reduction하는 것 때문이라죠. 자, 보장이 개런티죠. 그래서 guaranteed라고 과거분사로 쓰면 되겠네요. 헌법에 의해서 보장된 수사권에 대한 reduction 때문에 수사 기능에 공백이 생기면 결국은 국민들에게 모든 피해는 돌아간다라고 이제 역설하고 있는 겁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the National Assembly, 국회 측에서는 refute, refute는 반박하다예요. 네, 뭐라고 반박하냐? It was done, 이것은 행해졌다. According to due process, 적당한, 아니, 적당히 아니라 정당한 과정에 의해서 행해졌다라고 국회에서 주장을 하는 거고, 예, 검사나 법무부 측에서는 그 정당한 과정 자체가 위헌이고 꼼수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어떻게 판단 내릴지는 이 글 맨 마지막에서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 자료가 있더라고요. The two sides, 양측은 engaged in a fierce battle in public hearings held in July and September, respectively. 자, engage in이 어디 어디 종사하고 있다라고 배웠죠? 그러니까 이게 참 직업으로 말하면 어디 종사하고 있다, 현재 뭐뭐 하고 있다라는 표현에 정말 정말 전형적인 영어 표현이에요. 양측은 현재 이런 일에 서로 간에 맞물려 있다. Engaged in 어떤 일에 종사하고 있냐, 맞물려 가고 있냐. A fierce battle, 아주 무시무시한 배틀을 하고 있죠. In public hearings. 그 public hearings가 그 청문회 얘기하는 거죠, 이것이. 예, 청문회 과정에서 fierce battle에서 engage 했었었다. 근데 그 청문회가 언제 열렸던, held는 과거분사죠. 언제 열렸던, 예, July, September, respectively 각각 두 번 다 얘기하는 거죠. 거기서 엄청난 battle에서 engage를 했었었다. 자, 한 장관 Minister 한이 말하기를 some politicians ahead of the regime change passed the National Assembly in just over 15 days with the wrong intention to avoid criminal investigation. 자, 이거 번역해 보셔야 돼요. 한 장관이 이렇게 이렇게 했대요. 자, 한 장관이 말하기를 자요. Some politicians, 몇몇 정치인들이 ahead of 뭐뭐 앞서서, 아직 주어 안 끝났습니다. Ahead of the regime change, 정권 교체 바로 전, 정권 교체 바로 전에 몇몇 정치인들이 국회를 통과시켜 버렸죠. In just over, 단지 15일도 안 돼서 공청회도 크게 안 했죠, 이번에는. With the wrong intention, 잘못된 의도를 가지고. 뭐 할 의도냐? To avoid criminal investigations. 예, 형법에 의한 수사, 형사 수사를 피하기 위해서. 근데 그게 대표적인 게 이제 사실 대장동 문제가 좀 걸려서 있었죠. 그다음에 선거법 문제도 있었고요. 근데 이게 지금 다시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예, 다시 이제 법령을 약간 좀 이렇게 개정을 했죠, 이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수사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아무튼 이렇게 잘못된 의도가 있는 건 전 국민 다 안다 이거죠. 그래서 15일 만에 공청회도 없이 그냥 급하게 통과를 시켜버려서 수사를 못하게 막았다 이거죠. 자, the legislation which was publicly declared and pushed to protect some politicians. 자, 이게 legislation은 입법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입법 과정인데 컴마 컴마 삽 어떤 입법 과정이냐? Which was publicly declared. 대중들에게 공공연하게 선언되고 and 밀어붙여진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some politicians. 몇몇 정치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예, 공공연하게 선언되고 공공연하게 밀어붙여진 이런 입법 과정은 was implemented. 이것이 구현되었다. Just before the regime change. 정권 교체 바로 전에 이것이 된 것이 이게 좀 꼼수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In response, 이에 대항하여 the National Assembly countered, 국회 측에서는 한마디로 이제 민주당 쪽이겠죠. counter, 맞받아치기를 the Minister of Justice, 법무부가 is not qualified to, 이럴 자격이 없다. Be qualified to, is not qualified to. 법무부는 이럴 자격이 없대요. File a power dispute trial, 권한쟁의 심판할 자격 자체가 없다라고 국회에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And all the constitutional majority principles and regulations were 뿅 in the entire process of proposing, reviewing, presenting, and voting the law. 예. In the entire process, 모든 과정, 제안, 심사, 상정, 의결의 모든 과정을 거쳤다고 하죠. 이런 말 들으면 진짜 짜증나죠. 예. 이거는요, 뭐 좌우 이런 걸 떠나가지고요. 완전히 꼼수를 해놓고서 자기들은 법을 지켰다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런 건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국회의원들. 예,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게 다 그날 꼼수였고 전 국민이 TV 보면서 다 이게 뭐야 뭐야 막 그래가지고 다들 해놓고서 자기들은 법을 지켰다고 하거든요. 자, 이게 참 초등학교 애들도 아니고 진짜. 자, 아무튼 예, 우리가 화낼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예, 우리가 뽑은 우리 국민들이 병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화낼 수는 없고요. 예, 누굴 탓하겠습니까? 아무튼 예, 자 보시죠. 이 모든 과정에서 entire process에서 모든 majority principle, 대부분의 원리와 regulation, 규정이 다 준수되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준수가 영어로 뭐죠? 그렇죠. observe가 관찰하다도 되지만 규칙을 준수하다 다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observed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아시죠? 관찰, 준수 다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권한쟁의 심판이라는 단어를 예, 파워가 과연 있느냐를 서로 간에 dispute하는 trial인데 이것이 is a procedure, 이건 과정인데 in which 그 과정에서 the Constitutional Court, 헌법재판소에서 makes a ruling, 판단을 하게 됩니다. 무슨 판단을 하게 되냐? On the existence of existence 존재 and the scope of authority. 이 권한이라는 것이 과연 존재하는가? 그다음에 그 권한의 scope, 범위는 어느 정도 되는가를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하는 건데요. Among state agency, 특히 그들이 among 국가기관 사이에서 과연 권한이 존재하는지, 존재한다면 권한이 어느 정도까지 범위인지 이걸 판단하는 걸 권한쟁의 심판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under the Constitution, 헌법 하에서 얘기하는 거겠죠. If all nine judges, 그다음에 이제 권한쟁의 심판 어떻게 하는지 설명하는 거예요. If all nine judges of the Constitutional Court, 헌법재판소의 9명 모든 헌법재판관이 hear it, 일단 이것을 들어요. And there is approval from more than five judges, 5명 이상. 홀수라는 이유 알겠죠? 판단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과반수인 5명 이상의 approval이 만약에 있다. 그 다음에 이 5명이라는 것이 컴마 찍고 나가면 동격, 즉 the majority of the judges, 판사들의 대다수라고 할 수 있는 5명 이상의 판단이 있다. 그렇게 되면은 if 그렇게 되면은 if The decision to cite, dismiss or reject it 이런 것이 can be made. Decision은 make랑 붙죠. 이런 결정이 이루어진다. 자, 인용을 하든지 기각을 하든지 각하를 하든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아홉 명이 모여서 그 중에 9명이 모여서 그 중에 5명이 꽝꽝꽝 하면은 이것이 인용이 되든지 기각이 되든지 하는 거게 되겠습니다. Initially 처음에는 it was predicted that 예측이 되기를 that predict 예측하다죠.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could be delayed 한참 늦춰질 거로 예상이 됐는데 but 그러나 이번 sentence day 판결 일자가 was also designated 이제 지정이 되었어요. Considering that 뭘 고려할 때 Constitutional Court Judge 헌법재판소의 판사 중에 이선애라는 재판장이 계시는데 이 사람이 is about to retire 좀 있으면 뭐뭐 할 be about가 좀 있으면 막 뭐뭐 할 예정이란 뜻이죠. 좀 있으면 은퇴해요. Due to the expiration of her term. 예, on the 28. 이번 28일 날 임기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선애 재판장이 이제 여기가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그 전에 23일로 이번에 날짜를 지정을 한 거라고 합니다. 자, 근데 지금 이번에 그 9명 판사들이 이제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가 이제 이미 다 알려져 있기 때문에 과연 이선애 판사가 어떤 성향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분석을 하거든요. 예, 이선애 판사님이 어떤 성향이신지는 한번 여러분이 검색해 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예, 23일 날 하는 것이 헌법재판소에서 나름대로 꼼수를 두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근데 지금 저도 이제 옆에 그 법조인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약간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꼼수나 뭐 이념에 의해서 자기들이 어떻게 좀 쏠리게 판단할 수도 있긴 한데요. 판사들은요, 약간 본능적으로 헌법에 의해서 어긋나는 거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를 못 한대요. 아무리 그래도 본능적으로. 그래서 판사들은 정확히 할 거다라고 이제 법조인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변호사나 검사 같은 경우는 법률 공방이 좀 있지만 판사 같은 경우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적다라고 이제 법조계에 계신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이것이 헌법에 맞니 아니 라는 위헌이냐 합헌이냐에 대한 얘기니까 이번 23일 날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전 세계가 지켜보는 어떤 세계의 심판 과연 예, 어떤 모습이 나올지 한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문 읽어주는 쌤 이야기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